안녕하십니까, 경위 최성민입니다. 자, 오늘은 2012년부터 2022년까지 있었던 연쇄 빈집 털이범을 잡기 위해 수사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사건을 해결해 주실 황경영 수사관님과 그의 조수들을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기자님들 반갑습니다. 수사는 나의 인생, 과학수사로 찐범을 잡아내자의 저자 과학수사관 왕경영 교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황경영 교수님을 모시면서 과학수사를 함께 하고 있는 조수님의 최고봉 조수 조수봉이 올시다.
자, 누구시죠?
안녕하세요. 양수봉입니다.
잘생겼다. 질투나.
과찬이십니다.
좋습니다. 이 든든한 두 조수와 함께 이 브리핑을 맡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브리핑 집중하십시오.
자, 여러분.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번 사건 사안이 사안이니만큼 본격적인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브리핑 누구세요?
아, 이게
누구를 조수 왜 그러는 거야?
자, 수사관님 지금 브리핑 좀 브리핑.
아우 어지러.
이 뭐 하는 거야? 이 개업식 하는 게 아니에요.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제가 다 돈을 냈으니까는 칭찬은 들어가서 하십시오.
아, 돈을 낸 거랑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냥 쭉쭉 하시면 됩니다.
상관이 없던 지금 사건 브리핑하고 있는데 저걸 저는
아, 사건 브리핑 최고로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제가 불렀습니다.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동안 10년간 서울 한복판에서 버젓이 사람들이 있고 CCTV가 있는데 범죄가 일어났습니다.
나쁜 놈, 나쁜.
저희는 이 범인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 수개월간 자지 않고 연구했습니다. 그 방법을 도저히 찾을 수가 없었지만 최근에 저희는 그 방법을 찾았습니다.
헤이!
그 방법 누구세요? 조수봉 씨, 하지 마세요. 조수봉 씨, 조수봉 씨, 조수봉 씨, 조수봉 씨, 하지 마, 그만하세요. 자, 됐습니다.
잘했어요. 아우, 잘했어요.
아우, 어지럽.
아, 뒤지겠네. 아유.
자, 사건 브리핑 해주시죠.
자, 지금부터 본격적인 사건 브리핑 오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다 집중하십시오. 지금 브리핑을 시작합니다.
자,
자, 전화하지 말고, 집중하십시오.
하고 있어요. 하고 있다니까. 아, 진짜 죽여버릴까.
고!
그래요, 알았어요. 자,
편하게 말씀하십시오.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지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이 망원동에서 정말 있어서는 안 될 범죄가 일어났습니다.
나쁜 자식 그냥 잡아.
아파트를 절도를 하였는데 한 집만 턴 것이 아니라 동을 다 털었습니다.
우와, 어딜 다 털었어요. 우와, 돈을 다 털었네. 아직 대도구나 이놈 그냥.
지금까지 피해 동수를 저희가 알려드리면 거의 한 단지입니다. 101동, 그리고 102동, 그리고 103동, 그리고 기물동, 그리고 강호동 털렸습니다.
백일동, 백이동, 그럼 김을동, 그럼 강호동,
자, 그리고 묽은 똥, 또 된똥, 긴똥, 짧은 똥, 노로바이러스 조심하세요.
묽은 똥, 된똥, 긴 똥, 짧은 똥, 흰 똥, 동그라미 똥.
자, 많이들 뭐 하는 거야 지금?
응?
하지 마세요.
어? 하지 마시대.
죄송합니다.
어?
그런 일본말 이상한 거 하지 마세요.
하지 마시대.
하지 말라니까요.
아, 하지 말라니까. 응.
봐봐, 여기 세 글자밖에, 세 줄밖에 안 되잖아요. 이거 금방 넘어갈 수 있는 거예요.
응. 그 빨리 하십시오, 그냥.
네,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야지 하죠.
어. 저는 이렇게 앓고 있어.
이 친구는 어디 보고 있는 거야?
아, 진짜 죽여버릴까. 왜 나 얘기할 때마다 끙끙 앓는 거야. 그러면 그리고 이 새끼야, 넥타이라도 좀 색깔을 바꾸든가. 창의력 없는 놈이 가지고.
양수방입니다.
너무 매력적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웃을 수 있네. 원래 멀쩡한데. 자, 여러분, 범인들은 현장에 지문을 남기게 돼 있습니다.
그렇지.
하지만 이 범인은 결정적인 실수를 했어요.
응. 뭐야, 그게 뭡니까, 그게 선생님?
바로 신발을 남겨두고 갔습니다.
와, 신발.
그래서 저희는 이 증거품을 여러분들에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범인이 놓고 간 그 신발 가져오세요.
응. 아, 그거 제가 가져왔습니다. 제가 신고 있습니다.
너가 이걸 놓고 응. 수사관님이 증거품 해가지고.
이걸 왜 네가 신고 있어요?
아, 증거니까 신었습니다.
증거라고 했지. 내가 준 거라고 했어요.
고맙게 신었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해서 선물을 준 거 해가지고 증거품 해가지고.
증거라고 <laughs> 내가 증거라고 줬잖아요. 범인이 신은 신발입니다.
아, 준거.
증거라고.
증거.
증산역 할 때 증자에다가 거지할 때 거, 증거라고.
증거. 거, 응. 증거. 아, 증거 나라에 좀 팔면 되겠습니까? 이거 뭐 어디다 팔아.
정신
이걸 어디다. 응, 응.
일단 자, 이 신발.
저는 이러고 있어야 됩니까 지금?
자, 누구라고 했죠?
양수봉입니다.
이것 좀 가지고 계십시오.
응.
자, 이 신발에서 저희는 이 족적을 어떻게 채취할 것이냐. 신발 안에는 본인도 모르게 신발에 각질이 들어있습니다.
우와.
우리 조수봉이가 신었든 안 신었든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자, 뒤에 있는 저 물을 가져오세요.
응.
자,
응.
자, 이거를 만드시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셨다면서요.
이리 와.
맞습니다.
응. 여기 여기.
우리 연구원들은 바로 여기 있는 물, 여러분들 이게 물로 보이시죠?
응.
이것은 사실 물이 아닙니다. 초소형 나노 컴퓨터가 들어있습니다.
우와. 나노 저팔게요. 왜 나노 싫어하나?
자, 우리 <laughs>
와.
연구원들이 이것을 만들기 위해서 지난 3년 동안 울고 웃기를 반복했습니다. <laughs> 이게 바로 우리나라 코미디의 현 주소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 물 안에 들어있는 나노 컴퓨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름은 C100.
200.
자, 이 초소형 나노 컴퓨터, 이제 이 결정적인 증거품, 이 신발에 저희 초소형 나노 컴퓨터 C101을 만나도록 해보겠습니다.
200. 야, 만나라. 여기서 만나라.
자,
이렇게. 만나라. 응. 우와. 어떻게 DNA가 좀 나왔습니까, 선생님? 응.
내 C100이더라.
잘 만났습니다.
이 C100가 뭐 하는 거야?
응, 여기. 자, 모래랑 만나라.
아니, 미쳤어!
몰랐다요. 몰라시고 봐달라요.
왜 그래? 이걸 따라해?
영차! <laughs> 뭐야 이게?
얘 뭐 깡패야, 뭐 미친놈이야, 뭐야?
이게 뭐야?
돌았냐, 니들?
어버버버 어버버버.
미쳤 어버버버. 이거 다 망했어, 수사 다 망했어. 이거 어떻게 할 거야?
헤이!
뭐하는? 저기 아주 돌았어. 미쳤어! 미쳤어!
시사 브리핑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